지금 인터넷에 할머니 닮은 개 난리야.
그럼 내가 개라고?
너무 닮았대.
엄마?
엄마 볼래?
아, 껄쩍지근해. 염병 악미구먼.
앙리 아니야. 앙리랑 같은 종이긴 한데 봐봐.
나 할머니 고생 있어야. 아, 잡아치워 자리. 염병 말고.
닮았어 안 닮았어?
안 닮았어. 나 개띠도 싫어해.
왜 개띠를 또 싫어해?
아, 네가 할아버지가 개띠야. 그 개 싫어. 개띠 싫어. 염병하네. 도로 풀어줘. 뭐가 비슷해? 야, 팬더라, 너 눈이 어디가 달렸냐?
할머니. 벌써 닮았어.
네가 백날 염병 해봐라. 누가 개를 옷을 저렇게 입혀놨대? 어? 눈이 막 나와야지. 닮았냐? 나 모르겠어요. 개 닮았다고? 왕왕왕 한번 짖어주지. 나는요, 귀엽기는 이거 귀여워요. 근데 나 이러고는 안 생겼지. 나 이게 못생겼다는 건 아니요. 근데 될 때다 돼야지. 나 얘, 얘는 안 닮았어. 나 이 개 몰라. 이 개 어디서 나온 거요?
얘 미국에 살고 있는 개래.
그 미국에 살고 있는 거야? 우리까지 따라왔어? 네 핸드폰에 들어왔어? 나 그거 이해를 못 하겠다. 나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 이해가 모르는 사이야. 전혀 모르는 사이야. 나 이 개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요. 진짜. 나 처음 보는 개요. 나 억울해요. 나 진짜 닮은지도 모르겠고 나 진짜 억울해요. 나는 딸기, 토끼, 단감, 방울토마토. 나는 그런 거 귀여운 거 닮았다고 그래야지 닮았다고 줄은 들었어도 어디서 생겨보지도 못한 나 이런 것은 나 처음 봤어요. 그 이게 다 내가 못생겼다는 것이 아니라 귀엽기는 귀여워요. 근데 나는, 나는 아니야. 나는 그게 말하고 싶어. 나는 아니다고 말하고 싶어요. 너 욕하는 거 아니다. 너 머리 뜯고 잘 어울려. 누가 해줬냐?